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 십오 절에 이 시대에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하는 한 사람, 눈에 번쩍 떠있는 사람, 두드러진 사람, 쓰임받는 사람, 한 사람이 내가 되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십이 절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말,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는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그에게 내려가니라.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인가 하면요, 따라합시다. 직고 독대 대면하자. 문제가 터졌을 때 엉뚱한 데 가면 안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감당치 못할 시험은 있다 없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터져도 이 일은 망할 일이 아니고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확 들이대야 돼요. 정공법으로 나가야 돼요. 여기에 지금 물은 말라 빠지고 대책이 없을 때 한 사람 선지자, 한 사람 엘리사가 있다는 소문을 입수하고는 왕 세 명이 남쪽 유다왕, 북쪽 이스라엘왕, 에돔왕, 왕이 세 명이 연합전선을 구축했는데 신하들을, 참모들을 보내는 게 아니고 세 왕이 직접 다이렉트로 내려간다는 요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직접 내려가는 게 중요해요. 직접. 여러분 성경에 보면 야곱이가 이십 년 동안 원수된 에서 형님과의 문제가 불거져서 야곱이 죽을 지경입니다. 그 야곱이 성경에 보면 얼마나 잔머리의 여왕인지 선물을 보따리 보따리 보내도 끼고도 안 먹히고, 그 다음에 못생긴 마누라 앞에 전진 배치해놓고 잘생긴 마누라 뒤에 꼬불 쳐놓고 못생긴 거 맞아 죽으면 잘생긴 거 데리고 토끼려고. 보통 머리가 아니에요. 평생을 형님도 속여먹고 아버지도 속여먹고 외삼촌도 속여먹고 사기치고 야반 도주하는데 은사받은 사람이 야곱이거든요. 야곱의 이름이 사기꾼, 속이다, 약탈자라는 뜻인 그런 치사빤사 같은 야곱이 별짓을 다 해도 안 되니까 막판에 어떻게 할까요? 얍복강에서 하나님 앞에 독대합니다. 독대. 주님과 나와의 둘이 해결해야 될 문제예요. 사도 낱말하듯이 해서 되려는 변죽을 울려서 되는 게 아니에요. 주님과 나와의 담판을 보여요. 주님과 내가 되면 주님과 직접 마주하는 거예요. 주님 앞에 짓고 다이렉트로 주님 앞에 기도해야지 두 다리 세 다리 걸칠 필요 없어요. 직접 마주 보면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신앙생활은 우리 무슨 일을 할 때 직접 하세요. 바로 하세요. 네가 하세요.
두 다리 세 다리 변호인을 거칠 필요가 뭐가 있어요? 이 사람 박집사 김집사 중계방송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네가 바로 가서 직접 가서 얼굴을 얼굴을 마주하면 별거 아닌 걸 그래. 괜히 박집사 오해를 해가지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 게 얼마나 많습니까? 야곱이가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별짓을 다 해도 안 되니까 하나님과 단둘이 얍복강에서 독대를 독대를. 저는 이 부분이 은혜가 돼요. 이 부분이. 오늘 많은 성도들이 항상 사도 낱말하듯이 조상 탓하는 거. 교회가 문제가 있고 집안에 문제가 있고 나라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나를 고쳐주신다니까요. 나를 변화시켜 주시면 내가 변화된 사람이 그 사람이 교회 가면 집 사니까 집을 사고 그 사람이 시집 가면 가문의 영광이 되고 그런 거 아닙니까? 항상 여러분 직고하리라, 독대하리라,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리라. 그렇게 도망다니고 야반도주하고 숨어다니고 사기치고 속이던 자 야곱이가 얍복강에서 주의 사자와 대면을 하고 독대를 하고 난 뒤에 그가 길을 가는데 아침 해가 떠오르더라. 여러분, 야곱은 쩔뚝거리면서 환도뼈가 부러져서 가지만 서광이 밝아지고 아침 해가 열리고 하늘문이 열리고 되잖아요. 그때부터 야곱의 앞길이 순탄하게 승승장구하게 되는 거예요. 민수기 역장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향하시고 얼굴을 비치시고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햇살 가득한 곳이 살기 좋고 양지 바른 곳이 살기 좋잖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얼굴을 보이고 비추시고 관심을 가지시고 보고 또 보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얼굴을 대면하는, 직접 주님 앞에 나가는 이것이 인생에 있어서는 중요한 문제다. 십오 절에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소서 하니라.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갑자기 거문고 타는 사람을 왜 데리고 오라 할까요? 거문고를 가지고 연주를 하기 시작하니까 성령님이 춤을 추고 성령님이 역사하고 하나님의 기적의 손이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요게 비슷한 말씀이 사무엘상 십육 장에 가면 또 나와요. 사무엘상 십육 장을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십육 장 끝절에 가서 보면 이십삼 절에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이게 말씀이 재밌잖아요.
다윗이 수금을 갖다가 띵깡띵깡 수금을 연주를 하기 시작하니까, 수금을 타니까 사울왕의 정신병이 뮤직 테라피가 일어나서 음악 치료가 돼가지고 사울왕의 두통이 싹 사라지고 유쾌, 상쾌, 통쾌하게 되었다고 오늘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상쾌하게 되었다니까요. 다윗이 여러분 음악대학을 나온 적이 없어요. 다윗이 여러분 악동 뮤지션이 있듯이 목동 뮤지션이에요. 다윗이 무슨 뭐 레슨을 어디 한 시간 받아봤어요? 어디 고해 과외를 해봤어요? 다윗이 무슨 음악 학원을 댕긴 적이 없는데 들판에 양치기 하는데, 여러분 다윗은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일 절에 보면 노래 잘하는 사람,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사람이 다윗이. 시편에 보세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하나님 향해서 I love you 한 사람은 다윗밖에 없는 거예요. 다윗은 노래 잘하는 사람이라니까요. 시편 오십칠 편에 보면 다윗이 내 마음을 확정하고 확정해 사오니 비파와 수금아 깰지어다 새벽을 깨우리로다. 그 유명한 말씀의 뜻이 뭔지 아세요? 그 유명한 말씀이 원래 뜻이 그 뜻이 아니에요. 저는 새벽을 깨우리로다, 그 김진홍 목사님 제일 좋아하시는 말씀, 그 말씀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 말씀의 흐름을 보니까 시편 오십칠 편은 서문에 보면 다윗이가 동굴에 갇혀 있을 때 지은 시요. 여러분 동굴에 갇혀 있을 때 뭐가 좋겠어요? 다윗이 골리앗을 무찌르뜨리고 그날 이후로 하루아침에 출세한 거 아닙니다. 십 년 가까이를 떠돌아다니면서 사울왕이 죽이려고 추적 육십 번 하니까 계속 피난을 도망을 다녔던 사람이 다윗이요. 여자들이 문제예요, 여자들이. 다윗은 만 원짜리, 사울왕은 천 원짜리 하니까 사울왕이 허파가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때부터 다윗을 시기 질투해서 추적 육십 번 해서 잡아 죽이려고 따라다니니까 다윗이 도망을 가고 피난을 가고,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이 절에 보면 가난한 자, 원통한 자, 빚진 자, 쪽박찬 자, 부도난 자, 노숙자들 사백 명을 데리고 거기서 거지 왕초같이 살더라고요. 노숙자들의 원조가 거기 나오더만 보니까 사백 명을 데리고 들판에서 노숙을 한 사람이 다윗이에요. 도망을 가는데 블레셋으로 망명을 가는. 여러분 도망을 가도 눈치껏 가야 되지, 블레셋으로 도망을 가면 블레셋의 유명한 장군 이름이 누굴까요? 골리앗. 지가 골리앗을 죽여놔놓고 그 나라로 가면 그 나라 사람들이 좋겠어요. 저 자끝이 우리 장군을 죽였다 이거. 그래가지고 다윗이 엄마야 잘못 왔다 싶어서 도망을 가야 되는데 당황은 되고, 고객님 당황되시겠습니다. 당황은 되지 어찌할 바를 모르지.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짐승처럼 문짝에다 몸을 비적비적, 짐승처럼 몸, 몸을 문짝에 비비적거리고 수염에 춤을 질질 흘리면서 내가 안 죽였는데, 사람들이 저 미친 개가 어떻게 우리 장군 골리앗 장군을 죽였겠나. 미친 채 하면서 짐승같이 몸을 비비적거리고, 그래가지고 구사일생으로 나와가지고 그 다음에 또 동굴로 들어가, 아들남 동굴에 기어 들어가 살면 좋겠어요? 집에도 못 가고.
계속 그런 떠돌이 생활을 하는 중에 동굴 속에 처박혀가지고 지은 시가 시편 오십칠 편이에요. 왜 사람들은 나를 미워하고 왜 사람들은 나를 잡아 죽이려고 그물을 치고 웅덩이를 파는가? 사람이 계속 위축을 당하면, 고소를 당하면, 계속 공격을 당하면 아무래도 우울해지지요. 아무래도 마음이 다운이 되고 마음이 아무래도 불편해지는데 다윗은 반대예요. 내 마음을 확정하고 확정해서, 사람은 누구든지 마음에 풍금이 있대요. 내 마음에 풍금이 있는데, 내 마음에 절대 음감이 있는데, 내 마음에 높은 음자리표가 있는데, 볼륨을 키워가지고 마음의 풍금을 두드려가지고 이걸 소리를 내가지고 솔로가 되고 듀엣이 되고 코러스가 되고 이게 소리가 돼서 사랑해요 목소리 높여 경배해요 주님께, 목소리 이빠이 대선에 높여가지고 찬송을 불러 제키는데 이게 솔로가 되고 듀엣이 되고 코러스가 되고 레미제라블이 되고 Sound of Music이 되고 일파가 되고 만파가 되고 난타가 돼가지고 불후의 명곡이 돼가지고 옆에는 비파와 수금과 악기를 두드리 깨우면서 합주가 되고 연주가 되고 새벽을 깨보리로다 이렇게 나갑니다. 제일 거시기한 시간, 새벽 시간, 그런 흑암의 시간, 어둠의 시간, 애매한 시간, 새벽을 박살을 내고 새벽을 깨보리로다. 그게 다윗의 노래예요. 여기에 거문고를 가지고 오라. 거문고를 탈 때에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기적의 손이 나타난다. 찬송을 부를 때 여러분 찬양 소리를 가장 싫어하는 게 마귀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울증 있고 이런 집에는요 찬양을 자꾸 틀어놔야 돼요. 우리 씨티에스 방송만 틀어놔도 약한 것들이 떠나가고, 제 방송을 듣고 목포에 있던 어떤 치매가 오신 할머니가 씨티에스를 틀어놨는데 막 무슨 텔레비전에서 양냄새가 나더래. 그래가지고 이 할머니가 치매에 걸려서 다 죽어가던 할머니 권사님이 티비 방송을 씨티에스 보고 살아나가지고 따님들이 전화가 온 거예요. 따님들이. 우리 어머니가 다 죽어가던 어머니가 씨티에스만 틀어놓고 있는데 그래서 목사님 설교를 하는데 무슨 텔레비전에서 양냄새가 나더래. 별꼴이 반쪽이요. 딸들이 둘이 출가한 딸들이 전화가 우리 어머니가 완전히 살아났다 이거예요. 여러분 찬양이 치료한 능력이 있다니까요. 말씀이가 이게 파장이 전파가 주파수가 있다니까요. 그래서 그거를 마음의 풍금을 두드리듯 이게 거문고를 타라. 거문고를. 거문고가 뭡니까? 거문고는 현악기, 현, 줄이 중요한 줄이. 현, 거문고는 현이 생명입니다. 줄이. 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 줄이 끊어질 때가 있어요. 살다 보면 건강의 줄이 터지고 사업의 줄이 터지고 인맥의 줄이 터질 때가 있다니까. 이게 줄이 팽팽하게, 여러분 기타를 치는 사람이 첼로를 연주하는 사람이 앞에 나와서 그냥 띵깡띵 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 나와서 일단은 튜닝을 해서 조율을 해서 줄을 팽팽하게 쪼아가지고 띵깡띵 해보고 그래야 소리가 나오지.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줄이 끊어지는 날이 온다니까요. 줄이 터지면 말짱 소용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의 거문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거문고를, 여러분의 인생을, 여러분의 연주를, 조율을, 연출을 하시라 이 말이에요. 성경에 모세의 노래, 노래가 많아. 노래가. 바울과 실라도 여러분 한밤중에 감옥에서 깊은 감에서 찬송을 불러제키니까 땅이 진동하고 옥문이 열리고 하늘문이 열리고 된다니까요. 오늘도 그렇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한 해 동안 여러분의 인생을 연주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이 시나리오를 다 해놨어. 하나님이 연주를 다 해놓은 그것을 여러분들이 방치하지 말고 게으르지 말고 백 퍼센트 튜닝을 해서 백 퍼센트 소리가 나오도록 해서 나만의 목소리로, 나만의 칼라로, 나만의 음색으로, 나만의 주파수로, 나만의 파장으로, 나만의 절대음감을 가지고 나가면 되는 거예요. 엄마가 요리할 때 얼마나 신경을 써요. 요리를 잘하는 분은 일단 부지런해야 돼. 새벽같이 새벽 시장에 가서 신선도가 있는 신선한 해물을 사와야 되지. 게을러 터진 거는 자빠져 자다가 앞집에 반찬 가게 가지고 일주일 된 거 콤콤하게 냄새가 썩어 빠진 걸 사다가 끓여놓으면 신랑이 몸이 좋겠어 안 좋겠어요? 일단 부지런해야 돼. 일단 부지런해야 돼. 세계에서 제일 큰 주일학교가 부산에 서부교회라고 있었어요. 그 백영희 목사님께서는 전도사님을 뽑을 때 장사를 시켜본다는 거예요. 전도사님을 하려고 하면 일단 백만 원을 주고 장사를 시켜보면 부지런한 사람은 리아카를 하나 사가지고 자갈치 시장에 가서 새벽같이 싱싱한 물건을 떼가지고 아이템 생각할 때 오늘은 방울토마토를 할까, 수박을 할까, 호떡을 할까, 찰떡을 할까, 그걸 고민해서 정해가지고 그 아파트 어? 이백칠 동 앞에 그 정문 앞에 딱 세팅을 해놓고 애들이 나오면 애들 막 머리를 쓰다듬어가지고 야, 니는 얼굴이 완전 눈에 총기가 만발하구나. 애들을 칭찬하면 엄마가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부지런하고 센시티브하고 총명한 사람은 리아카를 한 대 사가지고 장사를 팔자로 한대. 그런 사람을 전도사로 시켜. 어떤 인간은 허, 내가 언제까지 이 짓을 해야 되겠노? 그래가지고 게을러 터지다가 물건도 싱싱한 걸 못 떼고 이상한 거 생각을 해서 겨우 묘수 끝에 약수 둔다고 팔리지도 않은 거 이상한 거 사다가 아파트 정문에는 쪽팔려서 못 가고 뒷문에 그거 갖다 놔놓고 저 벤치 앞에 앉아가지고 허, 내가 언제까지 해야 되겠노? 그런 사람은 장사를 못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니는 앞으로 전도사를 하지 마라 한대. 맞잖아요. 장사도 못하는 게 뭘 하겠어요? 장사를 한다는 건 시세를 알고 경기를 알고, 요즘 유행하는 게 방울토마토요, 수박이요, 호떡이요, 참외요. 요즘 히트치는 대박을 터뜨릴 만한 선정을 해서 새벽같이 가서 신선도가 있는 걸 사와가지고 사람들이 제일 많이 다니는 거기 가서 유통이 제일 잘 된 데 가서 앉아가지고 애들 대가리를 쓰다듬어 가면서 애를 칭찬하면 엄마들이 해볼래 해가지고 다 사간다는 거예요.
주부들의 심리를 알고 경기를 알고 시세를 알고 세상을 알고 사람을 아는 사람이 장사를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 말이요. 영화가 한 편 만들어진다는 건 그 시대의 음악을, 여러분 그 시대의 뮤직, 조명, 모든 게 여러분 시나리오가, 모든 무대가, 모든 연기자가 연합해서 합동해서 작품이 만드는 게 영화 한 편 아니겠어요? 영화도 좀 한 번씩 보셔요. 여러분 살림은, 여러분 가족을 위한 요리는 여러분이 하는 거예요. 주부가 내 가족을 위해서 내가 요리하는 거예요. 그 꼭 서울대학교 뭐 나올 필요가 없어요. 인생종합대학 고생학과를 졸업하면 눈치학점이 똑 떨어진다는 말이 있어요. 산전수전 겪으면 산수가 잘 돼요. 끊임없이 노력하고 연구를 해서 어떻게 하면 내가 최고의 요리를, 어떻게 하면 내가 최고의 연주를, 어떻게 하면 내가 최고의 놀이를. 목소리가 좀 탁배기 깨지는 소리면 어때요? 나의 하나님께서 나의 악기를 주셨사오니 나의 솜씨를 가지고 나의 연주를 통해서 불후의 명곡을, 최고의 작품을 남기자 이 말이야. 쓰임받고 부름받고 주의를 할 때 그때가 좋은 그때가. 쓰임받을 동안엔 죽을 틈도 망할 틈이 없다니까요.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부르시고 하나님이 찾으시고 하나님께서 목말라 하시고 교회가 필요하고 이 시대가 요청하는 한 사람, 쓰임받는 사람, 부름받은 사람, 소명자, 사명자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